안녕하세요. 파고다 JLPT 신정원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바로 독해 기반 다지기를 같이 한번 해볼 건데요. 문제를 풀기 이전에 본격적으로 이제 문말 표현이라든지 이런 문법의 형태들이 잘 해석이 되어야만 독해 지문을 읽으실 때도 훨씬 더 자연스럽게 해석이 되기 때문에 오늘 첫 번째 수업 때는 문말 표현들 위주로 같이 한번 봐보도록 할게요. 그 교재에 있는 내용 중에서도 제일 중요한 형태들, 또 빈출의 표현들로 골라왔으니까 같이 한 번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のではないだろうか는 너무 중요하니까 별표 하나 체크해 둘게요. 얘가 문장 안에 のではない인 것은 아니다라는 부정이 들어가 있다 보니까 아, 얘는 부정문이다라고 생각을 하기 쉬운데 사실 얘는 완곡한 주장이라든지 추측을 할 때 또는 의견을 제시할 때도 사용할 수 있는 문형입니다. 즉, 필자가 자신의 생각이나 의견을 조금 더 완곡하고 부드럽게 전달하는 화법의 문형이다 생각하시면 되고요. 뜻은 인 것은 아닐까로 해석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예문 같이 볼게요. これが 이것이 自分の仕事だと 이것이 나의 일이다라고 胸を張って胸を張る가 이렇게 가슴을 펴다라는 뜻이니까 당당하게 言える人は 말할 수 있는 사람은 意外と 의외로 少ないのではないだろうか 하면 적은 것은 아닐까라고 해석하시면 돼요. 그러면 적은 것은 아닐까니까 의외로 되게 적다라는 뜻이랑도 용법이 똑같습니다. 만약에 정중형으로 쓰고 있는 문장이라면요. だろう의 존댓말인 でしょう라는 표현으로만 바꿔서 のではないでしょうか 인 것은 아닐까요? 라고도 해석하셔도 괜찮습니다. 그 다음 4번에 있는 표현도 너무너무 빈출의 표현인데요. 사실 얘의 원형은 のだ예요. 회화체일 때는 응다이기도 했는데 のだ의 문장체가 のである이고 해석은 똑같습니다. 인 것이다라고 해서 무언가를 단정 지을 때 또는 설명하거나 논리적인 내용을 좀 더 강조할 때 쓰는 표현이다 봐주시면 되고요. のである도 가능하고 그냥 인 것이다가 아니라 이다로 끝날 때는 の 없이 である만도 사용할 수 있다라는 거 꼭 기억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자, 같이 예문 볼게요. 本当に 정말로 興味のあることしか 흥미가 있는 것밖에 メモしないのである 하면 메모를 하지 않는 것이다 라고 하시면 됩니다. のである 이다 라고 해석해 주세요. 자, 그 다음 6번에 있는 だろうか와 であろう, 요 뒤에 있는 표현이 조금 어려운데 だろうか 자체도 뭐뭐일까라는 뜻으로 해석을 하게 되고요. であろう라는 형태도 일 것이다 라고 해서 부드러운 의문이라든지 단정적인 추측에 사용을 하게 되는데 완전 딱딱한 문어체예요. 그래서 얘는 문어체다. 문장에서 주로 쓰는 표현이다라는 걸 기억해 주셔야 됩니다.
자, 예문 같이 볼게요. 高校生がタバコ吸う 하면 고등학생이 담배를 핀다. こんなことが 이런 일이 あって良いのだろうか 있어서 좋은 것일까, 좋은 걸까 라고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7번에 있는 표현도 너무 중요하니까 별표 하나 체크할게요. 저희 이전에 문법 파트에서도 본 적이 있는데요. 이 ざる라는 표현 자체가 하지 않다라는 뜻의 부정입니다. 그럼 요 문형 뒤에도 ない라는 부정이 한 번 더 들어가 있기 때문에 하지 않을 수 없다, 불가피한 일에 사용을 하게 돼요. 그러니까 내가 하고 싶지 않더라도 피할 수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 일을 해야만 한다라는 뜻과 똑같습니다. 항상 모든 문형은 똑같아요. 두 개의 문장, 두 개의 부정이 하나의 문장 안에 들어가 있다라고 하면 다시금 의미가 긍정이 됩니다. 그래서 이 문형도 하지 않을 수 없다니까 해야만 한다라는 뜻으로 해석하시면 되고요. 같이 또 예문 보겠습니다. 今回の事件については 이번 사건에 대해서는 君にも責任はある 하면 당신, 너에게도 책임은 있다. と言う라는 동사를 나이형의 형태로 바꿔주셔야 돼요. 일단 ざる 안에는 부정이 이미 들어가 있다고 했었기 때문에 ない 뺀 앞에다가만 접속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言わざるを得ない 하면 말하지 않을 수 없다 라는 뜻이 돼요. 말을 해야만 한다 라는 뜻과 똑같습니다. 자, 그 다음 8번에 있는 표현도 중요한데요. 사실 우리 예전에 배웠었던 なければならない란 뜻이 똑같아요. 용법도 똑같은데 뒤에가 ぬ로 바뀌어 있으면 이 안에도 역시나 부정이 들어가 있다라는 걸 기억해 주셔야 됩니다. ならない보다 훨씬 더 딱딱한 문어체가 되겠고요. 용법은 똑같으니까 바로 예문 보겠습니다. 言うべき時は 말해야만 할 때는 言わなければならぬ로 끝나게 되면 말을 하지 않으면 안 된다. 즉 말을 해야만 한다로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わけにはいかない 문형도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얘는 주로 동사의 원형, 사전형에다가 접속을 하게 되고요. 그때는 할 수는 없다라고 해서 상황상이나 도리상 그렇게 행동을 할 수는 없다라는 뜻의 표현입니다. 만약에 나이형에다가 또 접속을 하게 되면 ないわけにはいかない 또 하나의 문장 안에 두 개의 부정이 들어가기 때문에 하지 않을 수는 없다라고 해석만 바꿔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 洋服は試着できるが 하면 양복은 시착을 할 수는 있지만 仕事に関しては 일에 관해서는 試しにちょっと 시험 삼아 좀 이라고는 할 수 없다. 이라고 말할 수는 없다 라는 뜻으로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얘도 독해 지문에도 정말 많이 나오기 때문에 해석에만 주의해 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 10번에 있는 べきである는 사실 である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다의 문장체예요. 문어체입니다. 그래서 べきだ 자체가 당연함, 뭐 상식적이나 도리를 나타내는 일에도 많이 쓰기 때문에 역시나 중요한 문형이고요. 해석은 똑같습니다. 당연함에 해야 한다로 해석해 주세요. 자, 예문 보겠습니다. 税金を 세금을 不正に使った政治家は 부정하게 사용한 정치가는 非難されるべきだ 하면 비난받아야만 한다 라는 뜻입니다. 다를 である로 바꿔서 非難されるべきである라는 문형으로 사용하셔도 괜찮습니다. 자, 그 다음 또 내려갈게요. 얘도 역시나 중요한 문형인데요. 원형은 にほかならない가 되고 ほか 자체가 이 외에라는 뜻이기 때문에 이 외에는 되지 않는다라서 뭐뭐 임에 틀림없다라고 해석하시면 좋습니다. 역시나 더 딱딱하게 쓸 때는 이 ない라는 부분을 문어체인 ぬ로 바꿔서 사용하시면 되고요. 의미는 둘 다 동일합니다. 임에 틀림없다니까 100% 강한 확신이나 단정의 느낌으로 사용을 하게 되고요. 全国大会での優勝は 하면 전국대회에서의 우승은 厳しい練習の成果에서 한번 자르겠습니다. 엄격하고도 막 혹독한 연습의 성과, 품사 명사일 경우에는 명사 원형 그대로 뒤에다가 붙여서 成果にほかならない에서 성과 임에 틀림없다라는 뜻으로 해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17번에 있는 は 이유는 뭐뭐는 말하다인데요. 동사 원형 뒤에 までもない 붙이면 얘도 역시나 N2 필수 문형이었습니다. 뭐뭐 할 것도 없다, 할 것까지도 없다라는 뜻이기 때문에 뭐뭐는 말할 것도 없다 라고 해서 강한 강조의 느낌으로 해석을 해주세요. 試験前では 하면 시험 전에는 頑張っていくことが 열심히 해가는 것이 大事だということは言うまでもない 중요하다라는 것은 말할 것도 없다니까 너무나도 중요하다라는 뜻과도 똑같습니다. 자, 그 다음 18번에 있는 ということだ라는 표현은 뭐뭐 라고 하는 것이다. 해석은 똑같아요. という 라고 한다, ことだ, 것이다를 붙여주시면 되고요. 얘를 조금 더 딱딱하게 쓰고 싶다면 とのことだ도 가능한데 얘가 독해 지문에 정말 많이 나오는 표현입니다. 문법 문제로도 나오고요. 해석은 둘 다 똑같이 라고 하는 것이다 라고 해서 한마디로 무언가를 정리해주거나 무언가의 내용을 좀 더 설명할 때도 사용할 수 있는 표현입니다. 자, 예문 볼게요. 一人で食べる方が 하면 혼자서 먹는 쪽이 時間の節約になる 하면 시간 절약이 된다. 동사 원형에다가도 ということだ 그대로 붙이시면 돼요. 시간 절약이 된다라는 것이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독해 시작하기 전에 중요한 문말 표현은 다 봤고요. 저희는 다음 시간에 이어서 독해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